혼자서도
외롭지 않아?
고독한 시사회!
시사회. 안녕하세요. 아, 이렇게. 네, 안녕하세요. 한국인 재인입니다.
안녕하세요. 가요계 자칭 영화평론가 장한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헐크를 사랑한 여자 은혜무드입니다.
이유가 뭐야 근데?
아, 그냥요.
그냥? 그냥?
그냥 좋잖아요.
아 근데 얼굴이 다 들어가네.
아, 네, 좀 작다.
<laughs> 아니 아니 좀 거리가 거리가 좀 느껴져요 오늘.
좀 예뻐지지 않았어요? 왜요?
아, 좀 약간 <laughs>
괜찮죠? 왜? 아니, 제가 조금 지난주에 아파가지고.
어 그러니까 소문 다 났어요. 빨리 나아지시길 바랍니다. 아, 네, 무슨
아,
아, 네.
고독한 시사회 무슨, 무슨 프로그램인가요?
네, 저희
갑자기 재인 씨한테 <laughs> 질문을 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 무슨 프로그램인가요?
네, 고독한 시사회는요, 나홀로 고독하게 시사해보는 프로그램입니다.
<laughs>
네, 뭐 사심 방송이라고 할 수 있죠.
아 맞습니다.
네. 저희, 저희 사심 가득하게 수다를
예.
가득가득.
떠는 저희 방송이 네이버 티비 그리고 유튜브, 카카오 티비에서 볼 수 있고요. 인플러그티비 아니면 고독한 시사회라고 검색을 하시면 바로 나옵니다.
아, 네, 또 이제 많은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댓글도 달아주시고요. 구독도 어, 꼭 잊어버리지 마시고요. 그리고 또 저희 고독한 시사회는 어, 또 속 시원하게 저희가 여러분들의 소중한 제품들을 홍보해드립니다.
여명 또 한번 해줘요.
여명 노렸는데 안 들어왔어요. 안 들어왔어.
한국인은 백선수입니다.
음. 저는 저는 사실 영화 갈 때 사가요.
아, 아.
새우깡 너무 좋아해가지고.
영화관 같아. 아, 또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 중에 어, 추첨을 통해 열 분께 예매 티켓을 선물해 드리니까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홍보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어, 이번에 재인 씨가 어, 영화, 어떤 영화를 시사를 해볼까요?
많은 매니아층 분들이 나오기 전부터 그렇게 기다리고 기대하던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입니다.
그치. <clears throat> Yes!
One way or another, the path we're on leads to Thanos.
Together, we can stop him. Let's go.
너무너무 엠씨유 마블 유니버스의 팬이라서 정말 기대도 많이 했고 지금 뭐 거의 뭐 칠백만 명 한국에서만. 어땠어요, 그거?
네.
그래서?
히어로즈물을 그렇게 싹 좋아하진 않아요.
음. 아 진짜?
너무 비현실적이면 공감이 안 돼서 제가 인스타그램 재인 씨 거 봤더니 막 난리 났던데요.
오.
그 있는 것 같아요.
뭐가?
얼굴에 그
<laughs> 뭐가? 헐크가 있다고요?
어떤 거요?
아, 아, 약, 아 맞아요, 맞아요.
캐릭터 좋아하는 그런 느낌?
아, 각자.
저희가 또 각자 카메라를 들고 어, 저희가 고독하게 시사를 하러 가는 어, 모습을 저희가 담았으니까 그거부터 일단 볼까요?
네.
어, 고독한 시사회
저입니다.
관종?
가요계 자칭 영화 영화, 뭐 아저씨 영화, 뭐 새벽 한 시 영화까지 다 거의 매진이
<laughs> 아, 이거 왜 관종이에요? 관심, 관심 안 받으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관종, 관종. 관종, 관종.
아, 그래? 아, 되게 짧구나.
기대했던 관객보다 이상이었고요.
어, 되게 많이 찍었어요?
고독한 시사회 한국팬으로서
관, 관종?
아, 정말요?
<laughs>
좀 이따 만나.
<laughs>
어머, 어, 그,
시사회 은혜무드입니다. 가장 핫한 영화 어벤져스
누구 알프네.
어, 너무 예쁜데요?
거의 풀 메이크업으로 가지고.
어, 한껏 꾸미고 관종.
인피니티워 잘 보러 왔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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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어, 되게 예쁘게 해주셨다.
영화 보기 전 기다리는 중인데요.
또 주위 사람들이 안 쳐다봤어요?
영화가 끝났습니다.
화가 몰라.
<laughs>
자, 이제 그럼 고독한 시사회에서 만나요.
어머, 나 왜 이래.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이,
고독한 시사의 재인입니다. 어벤져스 얼굴 진짜 많이 부었었어요.
인피니티워 들이 나와서이지 않을까요? <gasps> 다 나온다.
여기 어디예요?
약간 이런 천둥의 신
메조나폴리스.
저랑 또
도르가 너무
너무,
고향이 같아요, 토르가.
멋있어요.
아, 정말요?
네. 뭐 하는 거야, 혼자?
<laughs> 관종. 살짝 관종.
언니 너무 예쁘게 나오셨어요.
음, 감독님 감사해요. 아, 진짜 막 찍었거든요. 근데 나름 괜, 아이, 재인이가 괜찮네.
근데 원래 이쁘니까. <laughs>
<laughs>
누나, 제가 듣기로는 중간에 나왔다면서요.
어떻게 알았어요?
너무 마려워서.
너무 긴 거예요.
아.
어땠어요? 모두 혼자 봤는데.
일단 저는 보고 또 본 거라서 역시는 역시고 일단 스토리를 알고 봤기 때문에 이제 인물들을 더 섬세하게 파악하기 위해.
음,
근데 확실히 그 전에 그 마블 영화들을 보고 인피니티 워를 보면 훨씬 더 그 좀 흐름을 아니까 훨씬 재밌게 볼 수 있는 것 같긴 해요.
음, 캐릭터가 진짜 많이 나왔잖아요. 이름 다 외워요?
아, 완전 알죠, 저는.
해볼까?
완전 알죠.
오, 이름
게임으로 게임할래요?
왕 게임이요?
대기.
어. 토르? <laughs> 아, 진짜 미안해. 진 사람 어, 벌칙.
그러니까 이마에 덱뱀,
아이언맨, 비전.
스파이더맨.
블랙 위도우, 스타로드.
블랙팬서. 그 더듬이 여인.
<laughs>
<laughs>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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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더듬이, 아, 그리고 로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대박.
어, yes!
땡! 제인?
로키가 왜 악당이에요?
누가 때려? 누가 때려?
한, 한 대씩 때려야지.
뿔, 뿔. 어떻게 때려? 이렇게 때리는 거 아니야, 원래?
아, 이, 이거면 더 아프지.
아니, 아니. 아, 제인 아니.
이건 죽어.
아, 그 빨개. 아! 근데 너무, 나 이거 잘 못 때려.
어. 누나 자리 바꿀래요?
복수 한번 할까?
네.
네.
현재까지 개봉한 마블 영화 보신 거 얘기를 좀 해주세요.
예.
음.
저는 열여덟 개를 다 본 상태였고요.
음.
저도 다 봤어요. 이 마블 영화를 재밌게 보시려면 순서대로 보셔야 되는데요. 내용의 순서는 퍼스트 어벤져, 아이언맨 원, 어벤져스 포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이거를 다 봤어요?
고생하셨어요.
그럼 언제, 몇 살 때부터 보기 시작한 거예요?
나오는 것마다 못 본 거는 저도 브이오디로.
어,
재미없게 본 영화도 되게 많죠. 제일 재미없던 거는 인크레더블 헐크.
아, 그래요?
쓰레기였어요, 진짜.
어...
왜요? 헐크 사랑해주세요.
진짜 재...
<laughs> 자, 이번 인피니티 워를 보고 제일 재수 없었던 캐릭터?
저는 이상하게 항상 캡틴 아메리카가 재수 없어요.
아, 그래요?
네, 그냥 맨날 재수 없어, 걔는. 위도우도 약간 너무 나대.
순, 아, 그 동물? 동물 캐릭터.
아, 라쿤.
게임하는 사람.
라쿤. 아, 그루트.
아, 그루트.
응, 게임하는 그 친구.
아, 예,
어, 싫어.
그, 그 친구 싫어요?
아,
어, 그 친구
오엠지.
여기.
싫어요. 왜요?
너무 귀여운데?
Oh my.
귀여워요? 게임만 하고 뭐 하는 거예요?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왜요? 재인 씨는요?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싫어하는 캐릭터는 네뷸라.
음,
저는 그 친구의 마인드가 별로 좋지 않아요. 그럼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
좋아하는 캐릭터는
맨티스.
어,
더듬이 너무 얼굴 예뻐가지고 되게 좋았어요.
약간 겸손 파이팅이 있어요. 멘티스랑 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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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스타로드. 스타로드가 크리스 프랫.
음. 저쪽 보고 얘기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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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알잖아요, 알잖아요.
<laughs>
알잖아요.
토르.
토르.
<laughs>
같은 나라 출신이라서.
토르?
네.
예.
친해요?
예.
저쪽 보고 얘기해.
<laughs>
<laughs> 근데 당초에 좀 약간 저는 이해가 안 가거든요. 그걸, 그거를 왜 그렇게 막 사람들이 막 열광하고 좋아하는지.
월, 아, 저는 약간 대리만족? 그래서 저는 배트맨이 좋아요.
저도 배트맨 좋아해요. 근데 배트맨 카도 되게 예쁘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것들이 예쁘면 또 좋아해요.
어,
그러면은 진짜 현실 세계 그런 스파이더맨 같은 친구 살고 있을 것 같아요? 막 그건 아니에요?
어, 그건 아니에요. 네. 음.
음, 뭐예요, 그게?
그거는 너무 비현실적이다.
<laughs>
저기 봐요, 저기.
이 영화가 개봉하기 전에 스포에 대한 주의가 엄청났었는데 그만큼 주의해야 할 만큼의 영화였는지. 그래서
저는 반전이 있다고 엄청 많이 들었는데 반전이 없어서 반전이었어요, 저는. 네.
아, 그래요? 언니는 어떻게 생각해요?
그래?
<laughs>
여, 이분은 미리 나와줘서.
저요? 새우깡 사가지고 가가지고 먹다가 중간에 나온 사람이 저 말고도 꽤 많을 것 같은데. 아, 저쪽 봐주세요.
저는 되게 너무 충격적이었거든요.
반전.
음.
그걸 남겨뒀잖아요. 그걸 상상할 수 있도록. 이해가 안 가세요?
네, 이해가 안 가네.
<laughs> 아, 답답해.
아, 그리고 또 어, 저희 또 제작진 분들이 또 섭외력이 이제 장난 아니잖아요. 이분은 엄청난 분이에요. 일단 제가 알기로는 한국말 거의 못 하신.
영어 또 자신 있으니까.
아, 저 이제 여기서 이제 제가 빛을 발하는 순간이죠.
그쵸, 그쵸, 그쵸.
아.
완전히 영어 할 때 멋있어.
아, 리얼리?
어.
박수와 함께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아, 엄청난 게스트죠. 로다주가 오스 마크 러팔로. What's up? What's up?
Hi.
아, 아,
모르겠어. 캡틴 아메리카가 스칼렛 요한슨이랑 같이 이제 아기를.
가, 가, No.
어, 알아들었어요?
아, 나도 헷갈려 이제. 리액션이 너무 좋으니까. Do you know 관종?
관종?
아, 오케이.